하면은 여자애들 타 있다 그냥 아주. 어?
간다, 간다.
저 가자. 오, 야, 대박이다.
야, 죽인다, 야.
이거 대박이다.
야, 너무 좋아, 이거.
야, 죽인다, 죽여. 오, 야, 순식간에 저렇게 올라갔어.
야, 또 겁나, 솔직히.
야, 조심해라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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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예, 형만 믿어. 형 카렉스야.
야. <laughs> 야, 기아는 이거 손으로 하는 거냐?
아, 이거 양쪽, 양쪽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어?
어.
야, 저 뭐야?
야, 뭐야 저거?
아, 참.
야, 따라잡아.
야, 페라리를, 야, 형, 쟁대 장난친 거야.
밟아, 밟아. 야, 참나 기가 막혀가지고.
갈게. 간다, 간다.
야, 쭉 가자. 쭉쭉쭉 가, 가, 가.
예, 가고 있어.
야, 밟어. 밟아, 밟으라고.
올려. 보이지 마, 임마.
아, 400마력이거든.
가고 있어.
야, 쭉 가, 쭉쭉쭉쭉.
예, 있어.
좀만 더, 좀만 더.
아, 3초.
쭉 가자고.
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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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잡았어. 잡았어.
좋아.
잡았어.
야, 너 얼굴 한번 보자, 야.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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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봐봐, 봐. 오야, 이게 새끼. 야, 야, 차 세워. 야, 차. 야, 야, 막어. 안 되겠다.
오케이, 막을게, 막아.
막어, 막어. 길을 막어.
어.
뭐야?
야, 저 뭐야?
야, 야, 저 따라잡아, 따라잡아.
<laughs> 말도 안 돼. 야, 기다려.
야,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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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야, 이거 빼.
오케이, 오케이.
저거 하나 못 잡아가지고.
오케이, 잡았어, 임마.
야, 잡았다. 뭐야, 저 깜짝아.
어?
웃어, 웃어? 저런. 야, 야, 또 와. 어, 넘어가잖아.
야, 저 뭔데 저렇게 빨라?
야, 뭐야, 이거 페라리 맞아? 어? 이런 씨.
아이씨, 밟고 있다니까.
야, 300km. 어.
아이, 진짜 이거.